이차함수 fx는 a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, a가 양수다, 뭐 이렇게 된다 소리죠. 아래로 볼록 0 이상 2 이하에서 최대값 10, 최소값 2를 가질 때 상수 ab에 대하여 ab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했죠. 자, 완전 제곱꼴로 고칩시다. 그럼 a로 묶으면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b 이렇게 되죠. 는 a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됩니다. 자, 또 대충 그려봐야 되겠죠. 됐으면은 자, 꼭지점이 일단 여기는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a 플러스 b인데, 자, 마이너스 1이 여기라 그러면은 지금 뭐랬습니까? 0에서 2. 그러면은 자, 1이 있더라 하더라도 이 꼭지점이 1이 되겠고 여기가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고 하더라도 이 그래프 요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. 그죠? 되죠? 범위가 0 이상이니까 여기서부터 이게 뭐 2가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은 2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, 지금. X, Y 지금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자, 0을 대입했을 때는 B가 되죠, 여기가. 그럼 최소값이죠, 이게. B가 2가 되죠. B는 2가 됩니다. 그럼 최대값 10이랬는데 2일 때 최대값이 되죠. 2일 때. 2는 여기다 넣는 게 더 편합니다. 여기 넣는 것보다. 여기다 넣게 되면 저기다가 4a 더하기 4a 플러스 b 되죠. B는 최대값 10이 됩니다. B가 1 했잖아요. 2. 그럼 여기는 8a 더하기 B는 2는 10이 되고 8a는 8이 되고 A는 1이 됩니다. 두 개 곱해랬죠. 1 곱하기 2니까 2가 됩니다.